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여러분, 요새 마이린이 좀 이상해요. 제가 뭘 시켜도 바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뭘 시키면 알았어, 엄마 바로 할게 막 이래놓고는 한 30분 있다 또는 두세 시간 있다 가보면 그대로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교복 막 방바닥에 이렇게 막 벗어놓잖아요. 이거 빨리 정리해, 빨래통에 넣어놓고 내일 입을 건 걸어놔 이러면은 다리 찢기한 바지가 그대로 있어요. 막 어쩔 때는 그 다음날까지 그대로 있어요. 제가 안 치워주거든요. 분명히 알았다고 했는데 말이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가나 봐요. 그냥 안 해요, 진짜. 폰을 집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폰 그만해, 유튜브 그만 봐, 게임 그만해 이러면은 TV를 켜요. 그리고 TV를 켜고 막 축구 경기를 막 봐요. 그리고 TV 꺼 이러면 태블릿을 또 찾아서 태블릿으로 뭘 보겠어요. 그때는 막 유튜브 동영상 막 이런 거 보더라고요. 아, 정말 어떻게 이렇게 놀궁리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전에는 숙제하라 그러면 막 숙제도 바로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중학교 들어와가지고 좀 피곤해하는 것 같아서 남아있어도 그냥 자라고 하거나 다 못해도 그냥 학원 가라고 하거나 그랬는데 요새는 뭐 뻑하면 숙제를 안 해가요, 학원에. 그리고 학습지도 중학교 들어와서 다 한 적이 있나? 한 몇 번 있을 거야. 두세 번 정도 있고 나머지는 다 하지를 못했어요. 진짜 3월 달에는 뭐 학기 초라 피곤해서 봐준다고 치고 지금 3, 4, 5월 달이 됐는데 벌써 이제 3개월이나 됐잖아요. 적응할 만 하지 않습니까? 아, 요새 마이린 행동이 좀 이상해서 걱정하고 있는데, 아, 맞아요. 그리고 마이린 때문에 제가 화가 났잖아요. 뭐 이렇게 둘이 이렇게 말싸움을 좀 하거나 이래서. 그러면 저는 좀 화가 나 있는데 막 1분도 안 돼가지고 엄마 맛있는 거 없어? 막 엄마 사랑해? 막 이러고 가요. 그래서 내가 나는 화났는데 제가 왜 저러나 막 더 화내게 되고 막 이러거든요. 아, 진짜 고민입니다. 마이린 요즘 왜 이럴까요? 제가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학교에서 문자가 왔어요. 1학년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 결과지를 우편으로 발송하였습니다. 미수령 시 또는 문의사항 시 보건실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런 문자가 온 거예요. 학교에서 무슨 정서와 행동 특성에 관련된 검사를 했나 봐요. 아, 그래서 오늘 우편물이 왔더라고요. 드디어 이 검사 결과지가 왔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데 제가 살짝 뜯어봤는데 종이가 꽤 두툼하게 들어있어요. 검사 결과가 너무 궁금한데 엄마는 마이린이 무슨 검사를 한지 잘 몰라가지고 마이린 학원에서 돌아오면은 같이 뜯어보고 이야기 좀 해봐야겠어요.
학원 다녀왔습니다.
리나 잘 갔다 왔어?
어, 엄마.
응.
나 간식 좀 주라.
간식?
어.
아까 간식 사 먹는다고 3,000원 가져갔잖아.
아, 나 근데 편의점 가기가 좀 귀찮아서 안 갔다 왔어.
아, 별게 다 귀찮다 진짜.
아, 저 친구들하고 학원에서 쉬는 시간에 얘기도 하고.
오늘 또 친한 친구 와가지고 수다 좀 떨었구만.
응, 맞아, 맞아. 나 오늘 학원에서, 그러네.
응. 너 목소리가 왜 그래 근데 리나?
왜 이러지?
너 어떡해 점점 쉬고 있어 목소리가.
그러니까 나 어제부터 목소리가 계속 이상해. 목도 약간 욱신욱신 아파.
이따가 집에 있는 저기 보약 한 봉지 먹고 자자.
한약. 아, 그거 진짜 쓴데. 엄청 쓰거든요. 먹으면요. 한 1초 정도 기절해요.
마이린이 뻥이 심하네요. 그 정도 아니에요.
맞다, 엄마.
응.
나 오늘 학원에서 안 졸았다?
자랑이다.
아니, 내가 학기 초에는 좀 많이 피곤해서 좀 졸았는데, 이제 좀, 이제 안 졸더라고.
응. 응. 원장 선생님도 엄마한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
마이린 저기 쉬는 시간에 좀 잔다고.
응, 맞아.
졸려 하면은.
근데, 저 지금 졸려.
빨리 자, 그냥.
학원 갔다 오니까.
빨리 자.
아, 나 근데 간식 주세요. 간식 플리즈.
아, 간식 먹고 싶다 했지? 간식 뭐 주지?
시원하고 단 거.
그래, 집에 그러면 참외 있고, 사과랑 오렌지.
과일 같은 거? 어? 아, 나 그냥 참외 주라.
참외 먹을래?
참외.
엄마가 그럼 참외 깎아줄 테니까 샤워하고 오자, 그동안.
아, 샤워. 그래, 간식을 먹기 위해서라면 갔다 올게.
씻고 와.
아.
아, 마이린이 간식 좋아하는 건 좋은데 잘 먹으면 좋잖아요. 많이 먹으면 많이 클 거 아니에요. 근데 리니는 간식을 먹으면 간식을 먹는 건지 TV를 보는 건지 모르겠어요. TV 보면서 많이 먹는데 너무 오래 먹어요. 막 산딸기 씻어주면 막 1시간씩 먹고 있어요. 참외는 또 이 안에 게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 거를 빼버리면 맛이 없어가지고 리니는 꼭 다 달라 그러거든요. 씨 빼지 말고. 됐다. 아, 검사 결과는 아무 문제 없겠죠?
엄마, 나 다 씻었어.
깨끗하게 씻었냐?
아니, 깨끗하게 씻었어.
비누칠 다 했냐?
했어, 다. 참외부터 먹고 얘기하자.
아이, 먹기는 정말.
와.
맛있어?
응. 제가 겨울 동안 참외를 못 먹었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역시 참외 진짜 맛있네요.
진짜 다네. 근데 리나, 오늘 학교에서 그 무슨 정서 행동 특성 검사.
응. 응, 맞아, 했어.
그 결과지가 왔어.
아, 그래?
너무 두꺼워.
아, 이런 거 재밌지. 결과지 보는 거.
너 이상한 거 어떡하려고 재밌어 하는 거야?
이상하면 고쳐나가면 되지.
<laughs> 이런 초긍정 자세. 근데 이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가 엄마 기억에는 초등학생 때는 엄마가 해줬던 것 같아요.
응.
카톡으로 와가지고 그때도 온라인으로 했던 것 같아, 기억에.
근데 이건 내가 했네.
이제 너네는 컸으니까 이제 스스로 자기를 평가하는 거지.
이게 문항이 140대인가 그랬어. 힘들어서 진짜.
힘들었겠다. 원래 이런 성격 검사나 이런 게 힘들어. 문항이 몇백 개야.
이게 똑같은 질문이 여러 개 나와서 이게 확 이 신뢰가 있는 건가?
응. 응. 아, 이 사람이 동일한 성향의 답을 하나 보는 거잖아.
이게 신뢰할 수 있는 답인가? 그런 걸 보는 거지.
너 어떻게 알았어?
선생님 알려주셨지.
오, 또 기억력은 또 괜찮네. 그래서 이거는 의학적 진단을 위한 평가는 아니고 총점에 따라서 정상군과 관심군으로 구분한대, 리나.
응.
관심군은 관심을 줘야 하는 군이야?
그치. 선생님이나 지도자가 관심을 줘야 하는 군이야.
아,
부모도 신경 써야 되고. 100명 중에 한 6, 7명이 관심군으로 나타난대. 나의 대표적 성격 요인 이해하기. 최린 학생의 주된 성격 특성은 자기 자신에 대해 가치롭고 긍정적으로 <laughs> 생각하는 잘생김 이런 거 하는 게 그거잖아.
그건 그렇다고 했던 것 같은데.
조금 그렇다?
어.
근데 그런 비슷한 질문에 또 네가 막 조금 그렇다나 매우 그렇다에 체크했으니까. 응, 응,
근데 이런 게 있잖아. 가치롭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면은 중요한 사람이다.
응, 응, 응.
약간 그런 거 질문도 있고, 꼭 잘생겼다 이런 것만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자존감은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과의 긍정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더욱 발전시키라고 이 대표 성격인데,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는 성실성, 자존감, 개방성, 타인이해, 공동체의식, 사회적 주도성 중에 너는 자존감이 제일 높나 봐, 리나. 대표 성격이.
아,
근데 문제 영역별 적응 상황을 보면은 심리적 부담이 2점이 나왔어.
2점이네. 낮을수록 좋은 거야?
낮을수록 좋은 거야.
아, 주로 최근 3개월간
피해의식, 관계사고,
관계사고, 반항성향, 폭식, <laughs> 스트레스 등의 정서행동 문제와 관련됩니다. 기의 자녀에게 뚜렷한 어려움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기분 문제는 1점이 나왔는데 이것도 양호함이네요.
음,
기분 문제는 자녀의 우울증, 기분 조절장애, 조울증 등의 기분장애, 신체화 성향, 강박 성향 등 흔한 정서 행동 문제와 관련됩니다. 리나, 너는 뚜렷한 문제가 행동되진 않았대. 내가 생각해도 너는 우울증은 아닌 것 같아, 리나.
음.
그리고 불안 문제는 1점인데 시험, 사회적 상황 등에 대한 공포증 또는 불안장애, 강박성향, 심리적 외상 반응, 환청, 관계사고 등의 정서와 행동 문제와 관련된대.
뭐 나는 없네.
그렇지. 우리 린이 맨날 유유자적 천하태평인데 뭐 이런 문제가 있겠어요?
나 요즘에 환청이 좀 들리는데.
뭐?
밖에서 리나 하는 소리가 들려.
그래? <laughs> 얼마나 놀고 싶으면.
잘못 듣는 건가?
<laughs> 아니, 이름에 린자 들어가는 여자애들이 많아가지고 다른 어머니들이 많이 불러, 밖에 나가면 리나.
아, 그렇구나.
자기 통제 부진 3점이 나왔는데 양호함이네요. 아, 높은 이유가 있구만, 이게. 인터넷 또는 스마트폰 중독 등의 문제. 린이 요새 축구 영상 아니면요, 브롤스타즈 이 두 가지 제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페메하고 카톡.
응. 근데 내가 사회 시간에 보니까 핸드폰 평균 하루 사용 시간이 1시간 49분이래, 초등학생이.
초등학생 시간이 많잖아.
어, 그런 거겠지? 아, 그렇게 치면은 어른들은 시간이 적잖아.
맨날 뭐 영상 보고 게임하고 이러진 않아.
마이맘은 마이린 요즘 좀 이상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검사 결과도 그렇고 린이 얘기 들어보니까 마이린이 그래도 정상 범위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맞아, 나 정상이라니까 진짜. 의심하지 마, 나 정상이야. 여러분도 혹시 검사하셨나요? 하셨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엄마가 계속 저 평범하지 않다고 의심을 하는데 저는 좀 평범한 거 아닌가요? 마이린이 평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엄마, 나 이제 TV 보면서 먹으면 안 돼?
아니, 이거 조금 남았는데 무슨 TV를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이거 먹고 바로 양치하고 자리나.
아, 참.
너 맨날 피곤하다며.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웃으라고.
알겠어.
안녕.